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디케이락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부탁드리고요. 자, 디케이락 지금 오늘 상한가에 근접한 어마어마한 시세 보여줬습니다. 무려 만 천 원까지 찍어줬는데요. 자, 이 년 이동평균선과 지금 일 년 이동평균선, 육 개월 이동평균선 모두 싹 다 뚫어주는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장대양봉이 터진 건데, 다름 아닌 우리나라에서 석유가 발견되었다는 무려 그 규모가 얼마냐? 이천이백조, 삼성전자 사백오십조의 다섯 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의 천연가스와 원유가 묻혀져 있다는 거죠. 뉴스 잠깐 보시자면 동해에 묻혀 있는데 그러한 심해에 묻혀져 있는 원유와 천연가스의 시추의 필수적인 부품을 생산하는 게 우리 디케이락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각광받으면서 미친 듯이 올라준 건데, 지금 크게 다섯 가지 섹터 나뉘어가지고 한 번에 움직여주고 있어요. 어떤 부분? 그 시추적인 부분, 바로 시추할 때 우리 디케이락처럼 이런 부품적인 부분, 그리고 밸브, 어, 그런 밸브관 조정해주는 부분, 그리고 배관, 어, 배관 때문에 지금 철강 관련주들 많이 올라줬고, 그리고 석유 관련주들, 그죠? 그리고 천연가스 관련주들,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조금이라도 연관이 있다 싶으면 연달아서 같이 테마군을 이루면서 올라주고 있는 건데, 그 중에서 디케이락 같은 경우 시추에서 그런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섹터의 대장으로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차트적으로만 보셔도 어떻습니까? 일봉상 최근에 계속해서 하락 추세였어요. 그러고 있다가 어, 매집봉을 보여주면서 바닥을 잡아주면서 구름대를 벗어나주는 모습, 쌍바닥으로 지금 구름대 잡아주고 나서 스멀스멀 저점 올려주고 있었는데 이게 웬걸 엄청난 뉴스가 터지면서 올라와 준 겁니다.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이렇게 바닥을 잡아주고 최근에 있었던 매집봉이 또 보이죠? 자, 충분히 어느 정도 뉴스가 있었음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바닥권에서 굳이 이런 매집봉이 갑자기 나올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데 미리 나와가지고 충분히 바닥을 잡아주고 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다라는 거고, 이렇듯 차트에서 모든 걸 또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차트와 수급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아직 주봉상 구름대를 뚫지 못했기 때문에 내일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완벽하게 안착해주는지 우리가 거기까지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여기에 수급 분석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 왕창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무려 십오만 주가 들어왔는데 양봉을 마감해주고 있다. 기타 법인 쪽에서 이대로 팔았지만 그대로 물량들 받아가면서 내일 추가적인 매수세, 지금 개인 창구 이용해서 물량 세력이 물량 올렸다라고 보여지고, 당연히 추가적인 매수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모든 섹터에 돈이 들어왔잖아요. 이렇게 돈이 한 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대로 바로 죽는 일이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오를 가능성 얼마든지 있어 보이고요. 하지만 지금 갑작스럽게 요 매집봉 하나 빼고는 지금 갑작스럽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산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눌렸을 때 매물대를 좀 소화해 준다면 안정적으로 매물대 소화해주고 N자형 파동 그리면서 큰 시세까지도 먹어볼 수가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니까 디케이락 정말 잘 노려보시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추격 매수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칫 잘못해가지고 이런 데 물려가지고 손절하고 쓰라린 마음 잡고 있는데 또다시 폭등하게 되면 또 뇌동매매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추격 매수하고 또 손절, 이렇게 두 번만 반복하면 계좌 바로 깡통 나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잘 잡아보셔야 되겠는데요. 제가 이러한 눌림목 구간의 매수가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추가적으로 좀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대응 전략과 시나리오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